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에 있는 신축빌라 복층 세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일 층 테라스 세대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사 층 복층 세대입니다. 아래층 실내 구조는 지난번 보여드렸던 테라스 세대와 뭐 거의 비슷한데요. 약간만 바뀐 부분이 있고요. 또 위쪽으로 올라가면 커다란 테라스와 함께 층고 높은 복층 세대가 있습니다. 경기 광주에서도 아주 생활 인프라 좋은 곳이 이 동네인데요. 초등학교와 중학교 모두 걸어서 다닐 수 있고요. 그리고 도보거리에 생활 편의시설들 모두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도 아주 좋은데요. 광역버스 정류장이 도보로 오 분 이내에 위치하고요. 그곳에서는 분당, 판교, 강남, 잠실 등등 수도권 각 지역으로 나가는 광역버스 그리고 일반 버스들 아주 다수 운행되고 있습니다. 또 경기 광주역도 걸어 다닐 수는 없지만 자차로 가시거나 버스로 이용하시면 강남권, 판교권 전철로 이용하시기 아주 괜찮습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와 입지는 더보기 설명란에 제가 올려놓을 테니 거기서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이곳의 분양가는 대출금 감정 중으로 유선 안내만 가능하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복층 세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일 층은 테라스 세대, 이, 삼 층은 기준층, 사 층은 오늘 보여드릴 복층 세대이고요. 기준층이나 테라스층 보실 분들은 화면 우측에 카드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은 없고 모두 지상 주차장이고요. 여덟 세대 중에 선이 열세 개 그려져 있습니다. 여유 공간까지 하면 세대당 두 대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사 층 복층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층 복층 세대입니다. 현관 전실이고요. 바닥하고 벽 모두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같은 베이지 톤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은 하단 띄운 데서 총 네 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도 보이고요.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블랙 프레임으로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난 영상과 아래층 구조는 거의 비슷합니다. 예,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우측에는 공용욕실, 그리고 좌측에는 중간방 두 개, 그리고 안쪽에 거실 주방, 끝으로 안방이 있고요. 그리고 중문 바로 맞은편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우선은 우측에 있는 공용욕실 먼저 볼게요.
공용욕실이고요. 공용욕실은 뭐 일반적인 다른 곳들과 거의 비슷합니다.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샤워 파티션 대신 샤워 부스가 되어 있습니다. 문이 달려 있어서 물튀김 걱정 없으시겠고요. 안쪽에는 레인 샤워기 달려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샤워 파티션보다는 샤워 부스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거실과 세 개의 방 모든 곳에 에어컨이 있어서 총 네 개 달려 있고요. 조명은 메인등 없이 매립등으로만 설치되어 있어요. 거실 그리고 나머지 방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창도 이렇게 커다란 발코니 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환한 느낌이 듭니다. 다음 복도 끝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에어컨이 있고 메인등 없이 매립등, 커다란 발코니 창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이곳은 거실과 안방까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모든 방과 거실 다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는 아주 잘 듭니다. 거실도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방들처럼 메인등 없고요. 그리고 여러 개의 매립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에 주방하고 분리되는 부분에 라인 조명 들어가 있고요. 창 쪽으로는 간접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 모든 바닥은 연한 톤의 강마루를 사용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소파 자리와 티비 아트월을 따로 구분짓지는 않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쪽에 티비를 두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쪽에 방문이 있어서 지금 제가 등을 지고 있는 쪽이 훨씬 더 넓습니다. 그래서 소파를 넓은 걸 두시려면 제가 보여드리는 이쪽으로 소파를 놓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양쪽 벽은 모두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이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 넓습니다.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즘 많이들 하시는 대면형 구조입니다. 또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거의 정사각형처럼 넓게 되어 있어요. 이거 그냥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의자를 두시면 사 인 이상 충분히 사용 가능하세요.
상부장은 저 멀리 보이시는 거울형 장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은 세련된 느낌이 들고요. 하부장은 지금 보시는 이 앞쪽으로도 있고 또 아일랜드 뒤쪽으로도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장 자리인데요. 냉장고장에는 지금 현재 되어 있진 않은데 냉장, 냉동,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가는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밥솥 자리고요. 하부장 이쪽에도 돼 있죠. 엘지 광파오븐, 그리고 주방 환기창, 사각 싱크볼, 식기세척기는 에스케이 제품입니다. 지금 이 아일랜드 조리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앞 뒤쪽으로 모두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덕션이 있고요. 위쪽에는 아일랜드형 하추 후드입니다. 주방도 아주 넉넉한 편이라 사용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이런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조 주방도 있고요. 하부장, 상부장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수전 나와 있고요. 환기창. 이 안쪽이 보일러장입니다. 이렇게 문을 달아놔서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는 여기다가 수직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에 상부장도 있고요. 다용도실도 사용하기 편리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뒤에가 안방입니다. 안방도 다른 공간들과 똑같이 메인등 없이 매립등으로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한 대 있습니다. 이제 안방의 가장 특징적인 것은 이렇게 창이 아주 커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또 옆에 방범창이 더 넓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환해요. 지금 보더라도 개방감도 아주 좋고요. 또 굉장히 환합니다. 바로 옆이 드레스룸이고요. 드레스룸하고 안방 욕실이 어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영상과 약간 구조가 바뀌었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지금 이쪽에 굉장히 커다란 전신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따로 거울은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시스템장 돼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이 안쪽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꽤 넉넉한 편이고요.
거울장, 그리고 공용욕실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었지만 여기는 샤워 파티션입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 이곳에는 환기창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층은 다 보셨어요. 이제 복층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방의 파우더룸 공간이 약간 변했는데요. 여기에 계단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계단이 이쪽에 있고 이 아래는 뭐 청소기 같은 거 두실 수 있는 약간의 창고 공간 있고요. 대신 이곳은 거실이나 방들이 침범을 받지 않아서 세 개의 방 모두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거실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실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바로 복층이 나오는데요. 복층도 꽤 넓게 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매립등으로 되어 있고요. 가장 높은 곳은 이 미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양쪽으로 이제 기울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부분까지는 서서 다니실 수 있고 제일 끝쪽 부분은 좀 굽히셔야 합니다. 저 안쪽에다가는 장을 짜시는 게 훨씬 더 활용도도 좋고 깔끔하게 보일 것 같아요. 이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이쪽과 이어집니다. 지금 여기 문을 달아놓지는 않았지만 여기에 문을 달면 여기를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이 좀 얕긴 하지만 이쪽에 침대를 두시고 이 안쪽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창도 있고요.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책상이나 이런 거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쪽과 이렇게 만납니다. 계단을 사이에 두고 빙 둘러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메인 공간 이곳을 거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가장 넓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도 문을 다시면 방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는 공간보다 층고를 활용하기가 더 좋습니다. 이쪽에다가 침대를 두시고 이쪽으로 옷장이나 책상을 배치하시면 방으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테라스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테라스는 사이즈가 꽤 괜찮은 편이에요. 제가 사이즈는 옆에 적어 놓을 건데요. 충분히 활용도 좋게 사용 가능한 그런 테라스고요. 바닥은 우레탄으로 방수 마감되어 있고요. 전기 코드도 뽑아놨고, 또 이쪽에는 수전도 뽑아놨습니다. 일반적인 복층 테라스보다는 커다란 편이라서 아주 활용도 좋게 사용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에 있는 신축빌라, 지난 시간에 테라스층 그리고 오늘은 복층 세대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